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이 위에서 잘 내려가지 않는 이유를 질병단에서 좀 살펴볼게요. 자, 위에서 잘 내려가지 않는 그럼 그 정확한 병명이 뭐냐? 이거는 모른답니다. 모른다. 아쉽게도 우리 영어로 idiopathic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이게 그냥 쉽게 얘기하면 모른다는 뜻이에요. 모른다는 뜻. 그러니까 잘 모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자율신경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고, 뭐 장신경, 근육단에서의 어떤 조절 뭐 이런 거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마 요런 구조적인 그런 복합적인 문제에서 비롯되지 않았을까, 그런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원인이 밝혀진 것 중에 가장 흔한 것은 무엇일까요? 위에서 안 내려가는 이유, 밝혀진 이유 중 가장 많은 것은 바로 당뇨입니다. 당뇨. 당뇨가 참 오만 가지에 다 영향을 미치죠. 반드시 잘 조절해야 되는 그런 병이에요. 그래서 당뇨 같은 경우에는요, 이 위저부, 이 저장하는 곳, 여기 기능도 떨어뜨리고, 이제 마지막에 밀어내야 되는 이 전정부, 여기 기능도 떨어뜨려요. 그리고 유문의 압력은 증가시킵니다. 그러니까 잘 안 내려가겠죠. 거기다가 당뇨는 또 신경을 파괴하잖아요. 신경 합병증이 있죠. 그러니까 자율신경도 신경 중에 하나입니다. 자율신경도 같이 장애를 일으킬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걸 좀 극단적으로 표현을 하면 autovagotomy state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 Vagus nerve가 미주신경, 부교감신경의 대표주자인 미주신경이잖아요. 그래서 요걸 갖다가 그냥 잘라버린 것과 같은 상태가 되는 거다. 당뇨라는 거는. 그렇게 당뇨에 의한 자율신경 장애를 좀 극단적으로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당뇨 걸렸다고 바로 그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당뇨 한 5년 이상 된 사람, 그리고 혈당 조절이 잘 안 됐던 사람에서 주로 생긴다고 되어 있죠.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당뇨가 신경을 침범해서 망가뜨리기 때문이고, 또 이제 활성산소, 그게 이제 염증을 일으켜서 뭐 그렇다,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약입니다. 약. 약. 그러니까 항상 약을 확인해야 돼요. 아, 이것도 얘기했어야 되는데 <laughs> 깜빡했네요.
그러니까 검토해야 될 게 세 가지인 거예요. 위에서 잘 안 내려간다. 검토해야 될 게 뭐였어요? 염증 있는지. 그 다음에 신경성, 뭔가 내 스트레스 상황 이런 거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약입니다. 약. 또는 뭐 건강식품, 한약, 뭐든 간에 몸에 좋다는 거 뭐 먹고 있는 건 없는가. 그럼 거기에서 또 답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Narcotics 이거는 뭐 진통제죠. 그 다음에 alpha2 blocker, TCA 이건 우울증 약이고, CCB 뭐 혈압약에도 들어가고, 도파민 agonist 이건 파킨슨 쪽. 근데 파킨슨의 어떤 치료에서 사용하는 약물이 위장 쪽에도 신경계가 있거든요. 거기에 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그런 것들. 옥트레오타이드는 이제 그 장 내분비 호르몬 중에 다 억제하는 거니까 그렇고, 어쨌든 이런 다양한 약들이 이제 이 delayed gastric emptying, 위 배출을 좀 지연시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요, 바이러스예요. 바이러스. 어떤 사람들은 약간 감기 기운처럼 있다가 뭐 위에서 좀 안 내려간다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하거든요. 생각보다 이런 분들이 은근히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뭔가 바이러스에 의한 전신적인 그 염증이 또 위장 기능에도 영향을 미쳐서 안 내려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직접적으로 막 바이러스가 감염이 돼가지고 막 그렇다 뭐 그런 경우도 있기는 있겠지만, 그래서 만약에 이 직접적으로 바이러스가 막 위에 감염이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능이 떨어졌다. 그걸 이제 viral gastroparesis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그런 경우에는요, 이게 굉장히 오래 가기도 합니다. 막 1년 동안 고생하기도 해요. 그러니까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나서 1년에 걸쳐서 천천히 이제 위 기능이 회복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노워크 바이러스나 로타 바이러스, 설사 일으키는 거죠. 이런 바이러스에서 이런 post viral gastroparesis가 보고된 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것도 가능해요. 앱스타인 바 바이러스나 varicella zoster, 이런 zoster 바이러스, 이건 대상포진. 그래서 이런 바이러스는 이게 위에 직접적인 염증을 일으킨다 이런 건 아니고요. 얘는 주로 신경을 침범해서 망가뜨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자율신경을 망가뜨리는데 뭔가 과해가지고 영구적으로 망가졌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라는 보고도 있습니다. 이게 메인은 아니고 아주 소수의 사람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술하고 나서 이제 미주신경이 손상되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fundoplication이라고 하는 수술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은요, 이 역류성 식도염에서 자꾸 역류하잖아요. 위 저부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감아서 이 괄약근의 힘을 보강해주는 수술입니다. 근데 이 여기를 자꾸 건들잖아요. 그럼 이 주행, 미주신경 주행이 뭐 이런 데로 가요. 이렇게 근처에서.
그러니까 여기가 손상되기가 쉽겠죠. 그러면은 이제 위마비가 오는 겁니다. 또는 achalasia 치료를 하려고 이 achalasia라고 하는 게 이 괄약근 쪽에다가 이제 좀 풀어줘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보툴리눔 톡신, 보톡스를 갖다 막 주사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게 주사하다 잘못되면 신경촉을 건드려가지고 장애를 일으키는 경우가 있겠죠. 아니면은 이 varix, 간경화 때 나타나는 이 위 식도 정맥류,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이 이제 sclerotherapy, 이걸 경화시켜가지고 딱딱하게 다 굳혀버리는 치료가 있어요. 요새는 웬만해서는 잘 안 하는데 이걸 또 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런 거 하다가 이 신경이 막 같이 굳어버려. 이러면 이 미주신경 손상이 오는 겁니다. 또는 약간 생뚱맞긴 한데 이 AFib, 심방세동, 이 심장이 바로 이쪽에 있어요. 이렇게. 위하고 심장하고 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심방이 약간 뒤쪽, 심방이라고 하는 게 심실이 앞쪽에 있고 심방이 좀 뒤쪽에 있거든요. 뒤쪽에는 근데 또 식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식도하고 이 심방하고는 가깝게 있습니다. 근데 이 심방세동 치료한다고 여기다가 이제 열 태워가지고 막 이렇게 좀 전기적으로 자극을 가해서 그 원인 병소를 없애는 그런 시술이 있는데, 그거 할 때 엉뚱하게 이 미주신경이 손상을 받기도 합니다. 물론 드물죠. 그런 경우는 별로 없긴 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이게 한번 나타나면 상당히 골치 아프기 때문에 이 심장 시술을 하고 나서는요, 이 식도염 약을 처방을 해요. 왜냐하면 식도에 조금이라도 염증이 있으면 괜히 또 이게 문제 생길까봐 식도염 약을 같이 처방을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수술하고 나서 또는 시술하고 나서 이 미주신경 이 손상돼서 그럴 수 있다라는 거고요. 아니면 직접적으로 이 신경에 아예 병이 있을 수가 있죠. 예를 들면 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 이런 자율신경계의 문제를 일으키는 병, 대표적으로 이제 파킨슨이 있죠. 당뇨신경병, 아밀로이도시스, 침윤성 질환들, 이런 게 이제 그럴 수가 있고요. 아니면 아까 제가 구조 설명할 때 장신경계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 장신경계, 그 중에서도 이 myenteric plexus, 얘가 이제 근육의 층 사이에 딱 위치해서 이 근육의 운동을 조절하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게 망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거 망가뜨리는 병, 마찬가지로 당뇨, 에이즈, 파킨슨, 뭐 여러 가지 이런 병들이 또 망가뜨릴 수가 있어요. 특히 이제 이 파킨슨 병이요, 이 장신경계를 망가뜨리는 게요, 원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파킨슨 병의 증상 있잖아요. 서동, 움직임이 느려지고 진전, resting tremor, 가만히 있어도 덜덜 떨고, 강직, 딱딱해지고, 요런 눈에 보이는 증상이 나타나기 전부터, 수년 전부터 먼저 이게 망가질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좀 소화 안 되고 답답하고 왜 이렇게 좀 뭔가 잘 안 움직이지? 위에서 좀 자꾸 얹히지? 그러다가 이제 파킨슨으로 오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아주 예민한 분들은 그걸 기억하기도 해요. 자, 그리고 또 신경 중에서요, 이 pylorus, 유문 쪽으로 가는 inhibitory innervation, 그러니까 유문 쪽을 약간 억제해주는 신경이 있었는데 그것만 망가진 겁니다. 그러니까 유문이 어떻게 되겠어요? 더 쪼여지겠죠. 그렇게 되면. 그러니까 유문이 좁아지니까 잘 안 내려가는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고요. 또 이런 신경병은 이걸 치료하기 위해 사용하는 약제, 주로 이제 파킨슨병 치료할 때 dopaminergics 사용하거든요. 도파민이 부족해서 도파민을 강화해 주는 거니까. 그렇게 하면 근데 위가 잘 안 내려갑니다. 왜냐면 우리 위장약에서 위 내려가는 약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뭐 D2 antagonist 이런 거 쓴단 말입니다. 이게 반대잖아요. 이게 반대. 그러니까 다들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장단점이. 내려가게 해주는 약은 이게 antagonist니까 이 약 쓰다가 괜히 또 약간 파킨슨병처럼 비슷한 이상한 그런 게 부작용으로 나올 수가 있는 거고, 파킨슨병 치료하려고 쓰는 약제는 위가 안 내려가는 그런 증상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겁니다. 아니면 이제 자율신경계 장애가 primary로 있을 때, 특히 이제 부교감신경에 문제가 있을 때는 위가 잘 안 내려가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외에는요, 뭐 자가 면역도 있을 수 있고, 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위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혈관의 문제, 아니면 근육의 직접적인 문제, 예를 들면 이 평활근 세포를 침범해서 망가뜨리는 scleroderma, 이건 뭐 피부병이라고 했죠. 피부가 딱딱해지는 거. 근데 위장도 딱딱해진다. 딱딱해지면 잘 안 내려가겠죠. 그런 게 있을 수가 있고, 약간 specific하게 유문 쪽에 문제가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pylorospasm, 이 유문 쪽에서 아예 연축이 일어나가지고 이게 잘 안 내려간다든지, 아니면 이런 병도 있어요. 특발성, 비후성, 유문 협착. 여기가 이제 근육이 막 증식해가지고 유문이 좁아지는 경우. 그런 경우는 당연히 길이 좁으니까 못 나가는 거고. 또 약간 특이한 건 이런 것도 있어요. 위 근위부 수축부전. 요런 데가 음식물이 여기 좀 많이 차 있잖아요. 그럼 여기가 좀 수축을 해줘야 이게 아래로 내려가서 <laughs> 내려갈 텐데, 요 아래쪽에서는 되게 열심히 하는데 위는 가만히 있어. 서로 협조가 안 되는 거예요, 협조가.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있는 건 나가겠지만 얘는 그대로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음식물의 분포에 문제가 생겨서 위가 잘 안 내려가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위에서 잘 내려가지 않는 이유 뭐 요약해보면 대부분은 모른다 라는 거고요. 당뇨, 그다음에 또 약 확인 꼭 해야 되겠죠. 바이러스 드물지만 있을 수 있고, 뭐 그쪽 주변에 어떤 미주신경을 건드는 수술이나 시술, 아니면 신경에 직접적으로 문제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혈관이든 근육이든 아니면 어떤 특정 구조의 문제, 유문이든 근위부가 수축하지 않는 이런 다양한 문제에 의해서 위가 잘 내려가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